안녕하세요. 시소TV의 아그네스.
달라스타
다 알려줄게.
다 알려주는 TV
시소TV입니다. 오늘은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아무래도 어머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들부터 먼저 해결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아무래도 이쪽에 계속 있으니까 어머님들한테 가장 많이 받는 질문들이 몇 개 있는데 단연 돋보이게 이 질문이 가장 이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어떤 질문이냐면 어머님들이 특히 이제 새로 이제 시작하는 아이들, 그러니까 뭐 1년 차라고 저희가 말하는 그 아이들 어머님들이 오시면 저희가 이제 파닉스 과정이 이러저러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왜 파닉스를 그렇게 많이 해요?
<laughs> 네, 맞아요.
오래 해요? 이게 꼭 필요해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그건 당연한 궁금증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되게 길게 하거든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길게 하니까 어머님들이 궁금하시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그래서 달라스타님도 궁금해하셨죠?
네, 저는 사실 아이가 영어 유치원에 입학하기 전에는 파닉스 학습하는 걸 굉장히 반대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맞아요.
네, 영어 전문가지만 아, 파닉스를 왜 배우냐. 책 읽으면서 또 영상 보면서 자연스럽게 또 많은 이제 글자들 노출하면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주입식으로 파닉스 규칙까지 아이들한테 가르쳐야 하나? 만약에 배워야 한다면 그냥 한 권짜리 뭐 그런 거 사서 그냥 빠르게 좀 뭐 한두 달 안에 싹 끝내도 충분하지 않을까. 사실 그렇게 생각했던 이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저는 또 하나 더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달라스타님이 이제 미국 초등학교에서 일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어땠나요? 그때 아이들한테 파닉스를 가르쳐 주셨었나요?
네, 그 미국 교과서 뭐 여러분들도 아시는 뭐 Wonders, Journeys 뭐 이렇게 많은 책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미국 교과서에서는 이제 파닉스를 매 단원마다 다루고 있어요. 네.
맞아요. 실제적으로 저희도 1학년 교제, 뭐 K 단계도 마찬가지지만 1학년 교재, 2학년, 심지어 2학년 교제에도 파닉스가 그 워크북에 이제 언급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는 이유는 또 다른 반증이 될 수 있잖아요. 그만큼 중요하다.
아하.
그렇죠. 그 원어민 아이들한테도 파닉스가 중요한 건데 하물며 외국인 아이, 우리는 외국인이잖아요. 영어를 배우는 외국인 아이 입장에서는 당연히 더 중요하겠죠.
네.
네.
맞아요. 저는 파닉스를 좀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파닉스 뭐 short vowel, long vowel 이렇게 차트를 그려놓고 단어 카드를 줘요.
네, 그러셨죠.
어떤 게 short vowel이야? 다 대답해요. 어떤 게 long vowel이야? 다 대답해요. 왜냐하면 그들이 매일매일 쓰는 단어고 아주 자주 봤던 단어들이기 때문에 사실 A로 소리가 나면 long vowel이고 A로 소리가 나오면 short vowel이야 라고 한 번만 말해주면은 예, 다 이렇게 쉽게 구분을 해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제 아이가 생기기 전, 아니, 그 아이가 생겼어도 저희 아이가 이제 파닉스를 배울 그 나이가 되기 전까지는 저는 파닉스 학습 필요 없다고 굉장히 주장했던, 예, 또 이유가 또 그렇기도 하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그 배워야 하는 많은 이유들 중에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 말 같은 경우에는 모음 같은 경우에 아가 아 소리만 나잖아요. 어는 어 소리만 나고, 그러니까 그 글자 하나의 소리가 한 개씩밖에 없어요. 근데 영어에 같은 경우에는 그 모음이 그 A면 에, 에, 에 소리만 나는 게 아니라 이제 어떤 다른 모음을 만났을 때 소리가 변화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규칙도 알아야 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아이들한테 이제 파닉스 학습이 중요하고 또 하나 이제 영어의 알파벳은 26개인데 소리가 44개의 소리가 나요. 그러면 그런 규칙들을 가르쳐 주면 아무래도 아이들이 그 책을 읽는다든지 그리고 단어 학습하는 데라든지 되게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그런 규칙에 대해서 발음의 규칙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저 좀 일화가 생각이 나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처음에 파닉스 학습을 반대했던 사람이고 또 파닉스를 하더라도 그냥 한 권으로 이렇게 살짝 하자. 예, 보통 소위 시중에 나와 있는 1, 2, 3, 4, 5권 이렇게 한 권으로 모여져 있는 거 이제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인데 저희 아이가 5세 때 파닉스 배운다고 했을 때 그래서 아무 관심이 없었어요. 그 뭐 배우든지 말든지 뭐 그거 왜 배워? 시간 아까 뭐 노나 보다. 놀러 간 거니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대신 단어만 열심히 이제 외워줘야겠다. 난 단어를 열심히 외워줘서 아, 빨리 리딩을 이제 들어가야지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6살쯤 됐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뭐 제이슨 invite가 무슨 뜻이야? 그랬더니 뭐 초대하다. 그러면 invite 스펠링 어떻게 쓰는지 알아? 그랬더니 invite 하더니 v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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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laughs> 갑자기 그러면 뒤에 매직이가 붙고 뭐 앞에 I니까 I N V I T E겠네 라고 이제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망치로 머리를 딱 얻어맞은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저희 때는 단어를 다 그냥 저는 invite 파닉스 규칙 모르고 막 외웠었거든요. 근데 얘는 소리를 들으면 자기가 그 단어를 이제 그 소리의 근거로 이렇게 유추를 해서 단어를 쓰니까 스펠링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스펠링을 쓸 수 있죠.
그러니까 본인이 말로 익힌 단어는 쓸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단어를 열심히 이렇게 외웠으면 했는데 파닉스를 배우니까 굉장히 많은 좀 쓸 수 있는 가용 단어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렇게 많아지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laughs> 불타오르기 시작했어요. 이 파닉스에 불타올라서 제가 저희 아이들을 데리고 테스트를 해봤어요. 한 권 뗐을 때, 두 권 뗐을 때, 세 권 뗐을 때.
이 저기 질문 있어요. 한 권 뗐을 때가 그럼 뭘 한 권 뗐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레벨 2면 그 short vowel을 이제 한 권 뗐을 때, 그다음에 다른 교과 교재 사가지고 두 번, 네, 똑같은 레벨을 short vowel을 두 번째 풀렸을 때, 다른 책 세 번째 풀렸을 때, 막 이렇게.
한 권 뗐을 때. 두 번째 풀었을 때,
근데 사실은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세 번을 틀렸는데도 틀리는 게 있어요.
그럼요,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 그래? 틀려? 그래서 이제 그렇다가 이제 long vowel로 갔어요. 이제 한 권 풀리고 두 권 풀리고 이거 잘하더라고요. 이제 그러다가 이렇게 우연히 봤어요. Long vowel 끝나고 아 지난번에 short vowel 거 더 사놨는데 이제 안 풀었던 교재가 있어서 야 너 심심하면 이거 좀 풀어봐 해서 풀려 틀리는 거예요. 분명히 그때는 다 맞았는데 근데 long vowel 배우니까 막 다 까먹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제 개미 지옥이 시작돼가지고 <laughs>
아이들이 가장 힘들어할 때가 short vowel 배울 때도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이제 그 모음과 자음이 만나서 하나의 소리를 이루어야 되는 거 자체도 힘들어하는데 이제 short vowel 어느 정도 익혔어요. 익혔는데 그 다음에 이제 long vowel을 넘어간다. 그러잖아요. 그럼 long vowel을 배우잖아요. Long vowel은 되게 쉽게 잘 배워요. Long vowel 하고 나서 long vowel과 short vowel이 막 믹스가 돼서 막 매직이를 아무데나 갖다 네.
맞아, 그랬어요. 원래 short vowel 다 맞았었는데 short vowel을 때도 막 이를 붙이는 거예요.
네, 맞아요. 저 진짜 많이 봤어요. 아이들이 long vowel까지 딱 하고 나서 계속 매직이를 붙여서 그거를 연습시키는데 가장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가 이제 공부기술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내린 결론은 뭐냐면요. 평범한 아이들이 파닉스를 잘 떼려면 일단 최소한 한 레벨을 3권 정도씩은 풀어야 돼요.
그쵸.
그래야 좀 구멍이 없이 가는 거고. 어머님들 너무 죄송해요. 이게 한 레벨 3권이 웬 말이냐. 지금 한 권, 이제 한 권만 풀어도 된다고 했는데 아니에요, 어머니. 한 20권 정도는 풀어야 돼. 내가 보니까. 그래서 한 세 레벨 3권씩을 풀고 그리고 short vowel에서 long vowel 넘어갔을 때도 이제 한 번씩 더 복습해서 풀고 풀고 해서 제가 봤을 때 조금 우리 아이가 언어감이 조금 부족하다 이렇게 싶으면 사실은 한 레벨을 거의 5번씩 풀어도 돼요. 근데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은 한 레벨을 반복해서 다섯 번을 이렇게 쭉 풀라는 게 아니라 2권, 3권, 4권 했을 때도 아래로 내려가시라고요. 우리나라 어머님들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진도로 후퇴하는 걸 제일 싫어하거든요, 어머니. Short vowel 다음이 long vowel이 아니에요. 그냥 short vowel이 있는 거고 long vowel이 있는 거고 다른 영역, 다른 교과. 근데 어머님들은 그 이름을 바꿔야 돼. 2권에서 3권 갔는데 2권을 다시 하라고 그러면 엄청 불쾌하게 생각하세요. 저 그 마음 뭔지 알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왜 그렇게 그걸 권수를 나눴느냐면 솔직히 처음에 파닉스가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는 지금처럼 beginning sound 완전히 떨어져 있고 그다음에 short vowel 떨어져 있고 long vowel 떨어져 있고 뭐 double consonant 떨어져 있고 이렇게 구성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그 처음에 들어왔을 때 새들러라는 그 파닉스가 되게 유명했는데 거기에는 막 다 섞여 있었거든요. Beginning sound, short vowel, long vowel 막 섞여 있어요.
맞아요.
근데 한국에서 이제 조금 더 체계적으로 가르치자고 해서 이렇게 세분화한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물론.
맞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게 맞아요. 그러면 어머님들 생각에 이거를 그럼 도대체 왜 그렇게 많이 풀어야 되나? 그리고 저희 그 원예 그 어머님들이 이렇게 가끔 물어보시는 게 아니, 우리 애들이 다 읽어요. 근데 뭐 하러 여러 번을 풀려요? 근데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그냥 알고 넘어가는 것과 내게 되는 거는 다른 얘기예요.
그렇죠.
네, 제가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면 아이들이 파닉스 학습을 한 번을 하면 그 만약에 이제 short vowel을 배웠어요. 그럼 sun이란 단어를 배웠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그거를 그 그림과 단어를 매치하는 건 되게 잘해요. 근데 제가 말하는 완전한 파닉스 학습법은 그림과 단어를 매치하는 게 파닉스 학습이 아닙니다. 예, 그거는 이제 파닉스 과정의 하나일 뿐이고 가장 중요한 건 소리와 단어가 연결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따라스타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소리하고 단어가 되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스펠링이 되게 잘 외워진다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invite 할 때 invite 해가지고 그 소리로 해가지고 아이들이 외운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다가 소리가 나니까 스펠링이 되고 거기에 플러스 얹어지는 게 한국말 뜻이 얹어지면 매우 더 좋겠죠.
맞아요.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목적이고 제가 지금 이제 말씀드린 게 그 소리와 단어의 연결 그리고 그 아이들이 스펠링을 쉽게 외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파닉스를 통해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죠.
아, 네. 제가 정말 깜짝 놀란 게 있어요. 그 미국에 있는 초등학교 1학년 아이들이 그 글을 못 읽어요. 근데 제가 그냥 미국에 있는 아이들을 가르친 게 아니라 학군 지역에 그 사립학교에서 근무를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초등학교 1학년 아이들 사실 글을 못 읽어요.
못 읽죠.
근데 이제 저희 큰애도 short vowel을 끝내니까 Short vowel을 끝내는 그러니까 파닉스를 나중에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저희 이제 큰애가 short vowel을 이제 끝내는 그 시기부터 시작해서 책장에 있는 책을 꺼내서 책을 읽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short vowel, 그러니까 그 파닉스 책 1권, 2권을 통해서 사실 굉장히 좀 많은 양의 단어가 좀 자연적으로 흡수가 되고 이제 쓸 수도 있고 읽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간단한 길이의 약간 그런 뭐 ORT book이든 무슨 뭐 간단한 뭐 그림책들이든 이제 그런 것들을 막 읽기 시작하더라고요.
맞아요. 책들을 읽을 수 있죠. ORT 뭐 1권이든 1단계 책. 읽을 수 있죠. 네.
굉장히 덕을 많이 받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네. 그래서 저는 하나 더 말씀드리는 게 단어 어휘 학습도 자연스럽게 돼요.
네. 음. 음.
아이들 그림과 단어를 같이 배우면서 이제 여러 가지 단어들을 접하게 되잖아요.
음.
그럼 자연스럽게 단어 학습량이 엄청나게 많아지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그거를 막 선생님이 막 영어 definition을 막 얘기해주면서 외우는 게 아니라 그림이랑 단어랑 매치하고 발음이랑 이렇게 하든가 되게 재밌게 하면서 어휘 학습이 되게 많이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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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short vowel까지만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기본적인 되게 짧은 글의 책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리고 본인들이 또 재밌어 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자기가 배웠던 막 뭐 can이란 단어가 나왔어도 여기 can이 있네?
음. 음. 음.
막 이러면서 되게 재밌어 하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도 더 좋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복습 학습을 하면 이 책에는 나와 있는 단어가 이 책에는 없어요.
음. 아, 네. 음.
뭐 A 출판사에서 나왔던 단어는 여기엔 없고 B 출판사에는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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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같이 복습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단어들을 알 수 있고 그거를 다 이해하고 넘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어머님들이 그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물론 beginning sound는 되게 지루할 수 있어요.
아, <laughs> 네.
그래서 beginning sound는 제외하고 short vowel이랑 long vowel은 굉장히 많이 헷갈려하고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이니까 꼭 복습 활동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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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안 되면 진짜 스펠링 외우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네. 네. 음.
저희가 이제 오늘 방학 특강을 좀 제가 했는데, 이게 이제 그 영유를 안 다니던 친구들이나 영유를 안 다녀도 돼요.
<laughs> 네. 음. 음.
파닉스 학습만 제대로 되어 있으면.
음. 음.
근데 파닉스 학습이 좀 어설피 되어 있으니까 아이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단어를 외울 때 되게 그걸 힘들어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오늘도 그거를 규칙을 제가 가르쳐주고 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long vowel의 규칙 했더니, 그러니까 kite 할 때,
음. 음.
아이가 맨 처음에 그 친구가 키트라고, kite를 키트라고 읽더라고요.
음.
그래서 키트는 다른 단어야.
음.
KIT야.
음.
Kite는 K, 이거 봐봐. 뭐라고 써있어?
음.
KITE라고 써있지.
음.
발음이 달라. 그래서 규칙을 가르쳐줬어요.
음.
그랬더니 아! 이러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어머님들께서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도대체 왜냐하면 저희 세대는 같은 세대 맞나요?
네.
<laughs> 어머님들하고 저랑 같은 세대라고 믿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저희 세대는 사실 파닉스 학습 세대가 아니에요. 무슨 말도 안 되는 발음 기호 세대예요.
그쵸.
저희가 배운 발음 기호는요, 어머님들 미국에서는 안 써요.
안 써요.
미국에서는 또 다른 발음 기호를 써요. 발음 기호는 나라마다 다르더라고요. 뭐 쓸데없는 발음 기호 배웠잖아요. 그래서 잘 모르실 거예요. 도대체 파닉스 통해서 무슨 규칙을 배우고 short vowel은 뭐고 long vowel은 뭐냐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궁금하시죠?
그래서 좀 그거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준비했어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short vowel은 이렇게 보시면 크, 에, 느 사운드 나서 can이라고 발음이 됩니다. 밑에도 보시면 트, 어, 브 해서 tub라는 사운드가 나오죠. 그리고 밑에도 보면은 크, 이, 트 해서 kit예요. 근데 long vowel은 뭐냐면 magic E가 나타납니다. Magic E가 뭐냐면 이렇게 뒤에 E 사운드가 magic E가 나타나면 A 사운드가 A 발음이 납니다. 에 발음이 아니라. 그래서 cane. 그래서 이제 cane 지팡이가 나오고요. 그러면 이렇게 tub에서 magic E가 나타나면 어 발음이 U 발음이 나서 tube가 돼요. 그리고 kit 같은 경우에도 I가 E 발음이 나는데 그 magic E가 나타나면 I 발음이 나서 자기 본연의 소리가 나오죠. 그래서 kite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tap 이라는 사운드가 magic E를 만나면 tape 이 돼서 A 발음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도 not도 not 이었는데 O가 magic E를 만나면 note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고 pat L 사운드에서 pat도 magic E가 나타나면 pit 이렇게 사운드가 나타납니다. 이게 long vowel과 short vowel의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이제 long vowel에 들어가면 이 magic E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거 좀 magic E가 나타나면 아이들이 short vowel과 long vowel이 그래서 헷갈리게 됩니다. 보셨죠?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학습을 하면 아이들이 아무래도 long vowel이랑 그 short vowel의 규칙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쉽게 이해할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제가 뭐 영어 유치원 또 교재를 연구하는 그 개발자로서 어머님들한테 정말 영어 유치원 다니면서 아이들이 영어 잘하는 그 노하우 다 알려드릴게요, 지금. <laughs> 아까 말씀드린 것대로 최소 파닉스 책을 3번 정도 반복을 해라. 확실히 노출이 많은 게 좀 장점이에요, 영어 유치원에. 근데 우리 아이가 영어 유치원 안 가서 뭐 부족한 거 아니야, 처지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절대 아니거든요.
아닙니다.
저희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께서 딱 open mind로 저희를 믿으시고 그냥 뭐 어떤 교재 추천해 주세요. 그냥 서점에 가셔서 그림체 마음에 드는 거 그냥 세 권 뽑으시면 됩니다.
굉장히 많은 책이 있는데요. 저희도 출판사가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제가 그 출판사 추천해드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분권으로 되어 있는 책을 좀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고, 저희가 이제 오늘은 이제 왜 파닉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다음 편에서부터는 저희가 이제 5세, 그러니까 접근법이 나이마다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초등학생인데 5세처럼 학습할 수 없는 거고 6세처럼 학습할 수 없는 거라서 저희가 이제 나이대별로 해서 파닉스 학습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나이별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맞아요. 아, 거기 나이별로만 저희가 나누는 게 아니라요.
연차별.
예를 들면 뭐 6세에 우리 아이는 처음 배울 때 그 파닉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면 우리 아이가 5세 때부터 했어요. 그럼 6세 때까지 파닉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조금 저희는 이제 다른 채널과 다르게 조금 더 이제 세분화해서 구미에 딱 맞으시는 좀 정보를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영유에서 하는 학습법들에 대해서 노하우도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어머님들께서 영유를 못 보내시더라도 저희랑 같이 하시게 되면 아마 이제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뭐 자료를 좀 공유하시는 건가요?
자료는 저희가 이제 제가 독단적으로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서 그거는 조금 윗분들과 상의를 해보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어머님들께서 이제 궁금하셨던 파닉스를 왜 해야 되는지 첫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자와 소리 학습.
알겠습니다.
이 문자와 소리가 연결돼야 되기 때문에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그게 연결되면 스펠링 외우는 게 너무너무 쉬워지고, 그 다음에 많은 단어들을 복습을 통해서 배웠기 때문에 단어 어휘 학습이 늘어나고 어휘 학습이 늘어나면 리딩에도 효과가 있다. 저희의 결론은 그겁니다. 그래서 어머님들이 파닉스 아이들 하시는데 이런 자료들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5세 학습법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